이번엔 이쪽으로. 암남남남남남남. 어, 안돼, 왜? 뭐야? 암, 암남남남남. 어, 발광 송진. 이걸로 시럽인가? 만들 수 있죠. 오케이, 아까 거기다. 이제 여기 위를 올라가야 되는데, 어, 뭔 소리야? 뭔 놈의 전투를 막 구거광 막 소리가 날 정도로. 겁나 무섭죠? 음흠. 빠져나왔다. 좋았어. 자, 이쪽으로. 엽. 옆. 아, 이런 거지 같은. 옆. 음흠. 아, 정말 산맥 돌아다니기 빡세다. 늘 이렇게 재빠르게 움직이, 움직여야 되고 막 그러니까 정말. 오. 음흠. 좋았어. 맵마커까지 가서, 아, 괜찮겠다. 맵마커까지 갑시다. 아까 여기 제가 한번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아마도 없을 겁니다. 아마도. 그리고 가기 전에 여기서, 여기서 요리, 빅프레드의 요리, 그 비비큐에서 요리, 비비큐. 와, 나무가 또 부족할 거야. 고기가 너무 많죠?
What a day it's been, but I finally found you.
What?
Congratulations! You have been randomly selected to win a fabulous prize from the Great Appalachian Sweepstakes.
What? 어, 저 뭐 당첨됐나봐요. 지금
Notice, we've updated our privacy policy. As a monthly prize winner, your name, likeness, and other personal information may be used for publication without your consent. Have a wonderful day.
십 밀리미터 권총이 추가됐다는데요? 뭐야?
<laughs> 오케이. 뭐가 당첨됐죠? 됐다. 파워먹어 돌아간다고 하니까 돌아가는 건 또 좀 그렇지. 썩. 오케이. 이렇게 마커를 이동시켜서 길이 헷갈리지 않게. 저 아래까지만 가면은 한 줄로 돼 있기 때문에 어차피 상관없거든요. 그러니까 어, 열두 시 지났네. 도전과제 새로 생겼을 테니까요. 레벨업, 마이얼럭 처치, 작업장에 아, 또는 캠프. 오케이. 식수 공급시설, 장난감 분해, 전쟁적 화폐 분해. 전쟁적 화폐 먹어놨나? 어, 잠깐만요. 이게 프레드 가게에 있는 그 저거 있거든요. 뭐야, 돈 모아놓는 계산대 있거든요. 다섯 장만 있으면 되니까 보통 그런 데에는 한, 한두 장 정도는 대부분 있잖아요. 그거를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시퍼런 거 여기서도 보이죠? 자, 여기도 있을 수 있어. 아, 인식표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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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없어. 젠장. 아니면은 요런데? 없잖아. 젠장. 일단은, 일단은 가자. 일단. 아, 아까 그거 다 모아놨으면 됐는데. 안타깝다. Unstoppables. 약간 어벤져스나 저스티스 리그 그런 느낌이죠. 음, 여기 내려가는 길에 고정적으로 있는 정착민 시체가 있으니까 그 시체한테서 있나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아이, 본우엄? 아이, 파워머를 입고 있는데 질병이 걸려? 몇 대 맞았다고? 어, 쉣. 으, 징그러워 죽겠네. 야, 인간적으로, 어, 아무리 거대해졌어도 그렇지, 이거 칼 맞으면 좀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제대로? 아, 그냥 벌레들이 총출동했네. 벌레들, 벌레계 어벤져스야. 으, 끔찍하죠? 더블백, 어, 있다, 있다. 그렇지. 보통 이런 분들이 돈 갖고 튀다가, 튀다가 죽어가지고 이렇게 남기고. 보통은 그렇죠. 음흠. 이거 뭐야, 이거? 파리가 있었나봐요. 그러면은 전쟁정 앞에 두 개만 더 있으면은 도전과제 하나 완료. 어? 옆? 아이, 조준이? 구리? 구리. 구리. 요, 번개 무섭다. 오케이. 그러면은 마커 취소. 이대로 그냥 가면 되겠어요. 이대로 쭉 갑니다. 옆. 여기로 내려가면 어, 길이 나오죠. 길. 그리고 저기에 고정 젠되는 정착민 시체가 있을 테니까 두 장만 나와라. 두 장. 전쟁정 화폐. 어우, 산지직송 아주 신선한 고기. 완전 좋아요. 어, 있다 있다. 딱 두 장 있죠. 혹시 모르니까 다 가져가. 됐어.
이제 이걸 갖고 와서 갈아버리면 끝입니다. 으잉? 어, 몹인 줄 알았네. 타이어가 쌓여있는 건데 멀리서 봤을 때 그냥 그거 같았어요. 두더지 광부 같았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죠. 응? 아, 있네? 아, 맞다. 제가 폭발 사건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폭발. 어디가 이 새끼야? 뭐 체력이 안 되잖아요. 오, 대박. 이거는 핵폭발 때문에 지금 딜이 바뀌었죠? 됐다. 이놈 어디서 갑자기 나왔지? 두더지 광부 건틀리, 짧은 돌격소총, 핵폐기물. 어. 이것만 갖고 가자. 알려진 거는 이미 있으니까. 여기 뭐 있나? 어허. 야구공 수류탄. 됐다. 어, 이 철도역 옆에 그게 있어요. 땜장이 작업대. 거기서 그 지폐를 갈면 도전과제 하나 완료. 도전과제 하나 완료. 그렇죠. 전쟁지 앞에 갈아버렸고. 나파이프. 어, 장난감 분해가 뭐야? 아, 장난감 있었나 보다. 두더지 광부 건틀릿도 은근 멋있는데. 음. 나의 세 개 붙여버리면. 어, 저소음 동조 펌프액션 산탄총. 딜 괜찮은데요? 오. 근데 무게가 너무 무거워. 좋긴 좋은데. 헉, 레벨 오십짜리 십 밀리미터 기관 단총. 오, 좋았고요. 에스엠지는 어디로 빠지려나? 에스엠지는 음, 모르겠네요. 에스엠지가 소총 계열로 빠질지 아니면은 권총으로 빠질지. 근데 왠지 소총일 것 같은 예상이, 예감이 듭니다. 왠지 소총일 것 같아요. 맞다, 산탄도 만들어야 되는데. 비료 유탄도 많이 썼으니까 좀 만들고요. 탄약에 산탄총 쉘, 그리고 십 밀리미터 탄, 그리고 수류탄, 화염병. 화염병 요즘 데미지가 진짜 구리거든요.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그냥 있으면 쓰는 거죠. 일단 들어가고, 아까 고기 되게 많이 구웠잖아요. 그거 제가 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여기다 다 팔려고 일부러 구운 거예요. 구우면은 가격이 더 높게 측정이 되니까 어, 여기 아직 갖고 갈 게 되게 많아요.
At your service, sir.
구운 개고기 뭐 이런 거 원래 일 캡짜리였죠? 얘는 원래 일 캡인데 지금도 일 캡이네. 젠장. 삼 캡. 어, 라드렛 스테이크. 아, 이런.
Serve and protect.
<laughs> 이게 아닌데. 마운틴 혹스. 어허.
May I be of assistance?
오, 이런 거, 이런 거. 어, 이렇게. 나머지는 술 같은 걸로 팔면은 될 것 같습니다. 술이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그리고 보드카 아까 많이 해놨죠?
May I be of assistance?
메모, 잡동사니, 용수철 다 사. 왜냐면은 저 팔 수 있는 게 더 있잖아요. 그러니까
Serve and protect.
이거면 됐다. 의약품, 의약품. 그래서 빛나는 고기 스테이크 아까 엄청 많이 만들어놨죠? 이거를 어, 다 팔어. 오케이. 그런 다음에 차가 많으니까 나머지를 다 술로 팝니다.
At your service, sir.
그 좋았어. 윈윈이죠. 헉! 방사능죠. 불굴.
야행성.
At your service, sir.
음흠. 무기. 뮤턴트 학살자. 야행성 이교도. 방어 도중 받는 근접 피해 오십 퍼센트. 밤동안 피해량이 증가하고 낮에는 감소. 아, 좀 별로네요. 대상이 주는 피해량을 삼 초 동안 이십 퍼센트 감소.
Serve and protect.
아하. 이건 괜찮은데? 음. 역시 한손검 짱짱맨인가? 오호. 와, 완전 방어형 칼이네요. 되게 좋은데?
May I be of assistance?
오, 이거는 흡혈기. 체력 그 뽑는 거 그거 있고. 아, 이럴 거면은 역시 한손 무기로 올리는 게 좋았을라나? 아니에요. 저는 그래도 근접 무기 할 거예요. 그, 아니, 그 근접 무기다. 주먹 무기 할 거예요. 주먹 무기. 왜냐면 주먹 무기는 정말 아름다우니까. 그러니까 주먹 무기 쓸 거야. 음흠.
Alliance nuclear protection on a
Protection on a but. 목소리는 귀여운데. 근데 너무 최저가다 보니까 안에 들어가서 그 반감기 동안 계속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반감기가, 방사능 반감기는 어마어마하잖아요. 그게 안 되지. 오, 이게 뭐야. 오, 못 때리는 거야. 오, 구울이네, 구울. 겁나 세네. 아, 자, 이겼어? 구울이, 구울이 로봇 이겼는데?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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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우, 쉣. 으, 렉 심하다. 오케이. 갑자기 안 움직이네. 됐다. 우. 아, 장전 안 되는구나. 총알이 이게 한 탄창에 오백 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근데 제가 이 탄을 거의 다 썼어요. 게틀링 탄을. 이거 다 쓰면 이제 플라즈마 게틀링으로 갈아타야겠다. 뭐랄까 그 안 쓰는 탄 있잖아요. 주력탄 아닌 거. 그것보다 지금 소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와중에 게틀링은 데미지가 은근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게틀링 탄을 일단 먼저 좀 빼고 있습니다. 됐다. 개밀치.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걔 누구지? 그 스코치 비스트 걔를 조심하면서 이쪽으로 갑니다. 점프! 어, 저거 아직, 아직도 있어. 뭐야? 오, 아직도 있네요. 엽. 화이트 스프링 방공호 들어갑니다. 아, 그러니까 아까 삼림 모시기 방어구 있었는데 그거 한번 입어볼까요? 삼림 무슨 요원복인가? 어, 지금 여기서는 파워아머 입을 필요가 없을 것 같으니까. 야! 내려. 의상. 음흠. 요다. 삼림 요원 언더아머. 아, 언더아머네? 언더아머는, 언더아머면은 어떻게 생겼는지 보기가 조금, 조금 그렇죠? 그러면은, 일단은, 안 보여. 어떻게 생긴 거야? 아, 이거 그거네. 그, 거기, 그 방공호 안에서 해킹하고 막 그랬다가 죽었던 그 요원 있잖아요. 그 요원에 입고 있던 그 옷이랑 되게 비슷하네요. 안쪽이. 언더아머라서 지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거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그거 괜찮지? 아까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할게요. Red and black이라니. 너무 멋져. 내 안에 중이를 자극시켜. 너무 자극적이. 음.
Back at last. We've been enjoying the connection you've helped us establish immensely. Bring the instructions downstairs, would you?
아, 잠깐만, 이걸로 열어야 되는구나. 아까 스위치가 있더라고요. 됐다. 음식은 괜찮은 것 같고. <laughs> 다리 나오기 전에 쏙 들어가. 아, 자, 엘리베이터 쓸 수 있지? 맞다, 맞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로 가는 게 덜 돌아가니까. 얍.
Please, deposit the instructions in the collector against the firewall.
음, 이게 스캐너인가 보다.
Ah, yes. This should Take a moment. There. Please, step over to the dispenser.
본엄 증상이 나왔습니다. 디스펜서.
Those who came before you butchered our external connection hardware, scrambling the link between us and our closest and dearest system,
와, 색깔 보소.
the Kovac Muldoon Orbital Platform. An ever-watching eye trained on Appalachia.
궤도 플랫폼? 우주에 있는 건가 보네.
In order to secure our connection once and for all, we'll need you to perform one last errand.
이거 기분 나빠.
Our records show several facilities in the region with uplink systems which that device should be capable of overriding.
Override uplink 시스템. 연결 지점?
Simply plug the device into the console we've designated, and our modifications should give us the crystal clear connection we've missed for so long.
음흠.
Though standing well back is advised.
뒤로 물러서라고? 폭발이라도 일어나나? 일단은 엘리베이터. 다시, 아, 맞다. 자, 여기로 가자 그냥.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거 해야 돼요. 제독 그거 혜택을 좀 받아야겠어. 제독기, 아! 이제 못 들어가겠네. 이쪽으로. 여기에 그 들어가는 입구 쪽에 제독기 있었잖아요. 저는 그거를 지금 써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제독기가 자동 일어나? 원래는 스위치 같은 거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폴아웃 사 때는 그랬잖아요. 있다 있다. 제독기 안 되는데? 안 해주니? 어, 그래 알았어. 젠장. 괜히 걸었네. 아, 또 닫혀있죠. 닫혀있죠. 자, 이젠 속지 않는다. 이게 먼저 쭉 늘어나고, 음, 됐다. 그 다음에 이동. 속지 않아. 아니, 근데 이, 내가 왜 엔클레이브를 도와줘야 되는 거야? 좀 어거지로 스토리가 들어가서 가슴이 아프네요. 폴아웃 아프지 마. 아, 잠깐만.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 어? 어? 아, 나가야 되나봐요. 뭐야? 요 근처에 있나? 아, 그, 요 위에 무슨 안테나나 그런 게 있나 보다. 업링크, 업링크 이런 거 보면은 뭔가 통신 장비겠죠? 음흠. 전쟁 전에 극심한 재정난에 시달렸던 화이트 스프링. 어허. 방사능에 오염된 천연수원은 질병 감염의 화근입니다. 강물이나 시냇물을 직접 음용하는 건 위험하니 유의하세요. 미심쩍으면 끓여 드시기 바랍니다. 어허. 방사능을 끓여 먹어도 뭐 피복되는 건 똑같죠? 어, 뭐야? 왜 또 저래? 또 떨어졌네. 아, 저기 있네요 또. 자, 그래서 어디로 가라고? 아, 야이, 나 여기서 왔는데 여기 또 가라고? 이런 그지 같은 환장하겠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음, 좋아. 난 괜찮아. 음. 난 괜찮아. 썩. 아, 근데 저쪽에 스코치 비스트 돌아다니던데, 제 생각에는 그 로봇들 있잖아요. 로봇이랑 그 싸움 붙이기 유인해갖고 그래서 전투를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예, 보통 그런 식으로 제가 계속 그런 식으로만 돌아다녔거든요. 아마 될 겁니다. 이번에도. 가서 이쪽을 아마 볼 거예요, 아마. 저 친구가. 지금은 뭐 하고 있는지 자꾸 저기서 날아다니는데, 어, 왔다, 왔다, 왔다. 저, 저, 저. 봤죠? 으아.